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 회차는 이제 끝이죠. 우리 Final 모의고사 해설 강의 육 회차인데요. 어, 육 회차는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십일일 날 실행된 그 법원행정고등고시라고 해가지고 법행이라고 줄여서 말하는데, 그 사 회차랑 그다음에 육 회차에 좀 골고루 분산시켜서 내긴 냈습니다. 근데 너무 얼탱이 없는 문제나 이제 통치구조 파트 문제는 뺐고요. 제 나름대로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풀 수 있는 형식으로 해서 개수 문제는 최대한 좀 살려보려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실전 느낌을 갖게 하기 위해. 그러면 이제 뭐 시험 대비로서 풀 것들은 다 풀고 들어가는 거겠죠. 음, 일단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최신 판례인데, 거짓이나 그 밖의 방법, 부정한 방법으로 교-, 보조금을 교부받거나 유용해서 뭐 이런, 어, 운영정지나 폐쇄명령이나 과징금 처분을 받았을 때 위반 사실을 공표하도록 하는 조항인데, 이건 단순한 법 위반 사실의 공표명령이 아니에요. 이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이렇게 돈을 뿌렸다는 게 확정이 된 건데요. 요게 잘 보시면 일반적 인격권을 제한은 합니다. 하지만 뭐는 아니겠어요? 침해는 아니겠죠. 그래서 일단 맞고, 그 다음에 이 번은 이미 탑승을 위해서 출국 수속 과정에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삑 그 금속 탐지기 맞췄어요. 근데 우리가 그 문제 테러 위험이 있으니까 보안 담당자로부터 신체 검사 등 보안 검색을 추가적으로 당할 수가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어떤 판례를 배웠냐면 촉수 검색이라는 판례를 배웠습니다. 만져가지고, 만져가지고 우리가 이제 하는 것이죠. 요거 만져가지고 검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격권의 침해 여부가 문제는 돼요. 그러니까 제한은 됩니다. 근데 이제 침해는 아니겠죠. 그래서 요렇게도 나올 수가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 이거 요 판례 결론 자체는 경찰 시험에서 나왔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챙겨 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이 틀렸고요. 삼 번 사자에 대해서 이제 사회적 명예나 평가가 후손이 됐을 때 유주, 유족 이런 후손의 인격권에, 어, 인격권에 영향을 미친다. 맞고, 변호사에 대한 징계 결정 공보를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개하는 것은 인격권을 제한하지만 침해는 안 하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번 국립대학교 교수님들은 총장 선출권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총장 후보자에 선출할 권리가 있는데 헌법상 기본권으로 인정이 됩니다. 대신 뭐 단과 대학, 대학장 선출하는 것은 우리가 그런 것까지는 인정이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대학은 여러분들이 이제 학생들이 다 성장하고 본인들이 어떻게 판단할 수 있죠. 근데 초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학생들이 가치관이 다 성립이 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학보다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수업하는 게 조금 더 많은 제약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삼 번에 대학의 자치 주체는 기본적으로 대학이지만 교수나 교수회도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맞죠. 그럼 사 번이 틀렸는데 이 판례 한번 배웠죠. 국립대학 서울대학교를 법인으로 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해서 이런 것까지 이제 교육을 받을 권리에 포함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재학생들은 여기에 대해서 자기 관련성이 인정이 안 되는 판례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사 번을 답으로 골라도 되고 그 다음에 그 소거법으로 풀어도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삼 번 이 남북 사이 화해 관련된 남북 합의서는 조약이 아니죠. 그래서 일종의 공동성명이나 신사협정에 준한다. 국회의 동의를 요하는 조약에 해당하지 않는다. 오케이예요. 마라케시라고 나오면 thank you지만 마라케시라고 안 나와도 조약에 근거해서 가중처벌하는 거 가능하다. 그래서 죄형법정주의 위배되지 않는다. 오케이고, 그 다음에 국제노동기구는 아이엘오죠. 여기서 뭘 하는 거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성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거고, 사 번은 조심해야 되는데 동맹 동반자 관계를 위한 전략대화 출범에 관한 공동성명은 조약 자체가 아니에요. 이 말이 조약이긴 한데 국회의 동의가 필요 없다는 거랑 다른 말이죠. 조약이 아닌 거랑. 그렇죠? 그래서 이 말은 국회의 동의가 필요 없는 조약이라는 것은 이 말인데 요게 해당하지 않는 게 아니라 조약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돼요. 그 다음에 정당과 관련된 정당 설립의 자유는 어떤 정당에게도 인정이 된다. 등록이 취소된 정당에게도 인정이 된다. 대표자의 정황을 믿고 독립된 조직자로서 활동하면은. 그 다음 이 번 우리가 이제 미쳐 날뛰는 정당도 일단 정당으로 등록돼서 활동하는 한 정당의 자유의 보호를 받는 정당이죠. 언제? 헌법재판소가 해산 결정을 내릴 때까지는 계속 정당으로 활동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삼 번 우리 정당 소속 국회의원도 의원직이 상실이 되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틀린 지문이 있고요. 사 번인데 어 요거 틀렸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 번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사 번이 이제 틀린 지문이 될 건데, 위헌 키워드는 정당에 대한 후원을 금지하고 위반 시 형사처벌하는 것, 즉 정당에 대해서 후원을 금지하는 판례는 목적의 정당성은 인정이 돼요. 근데 수단의 적합성부터 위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 헌법에 위배가 되는 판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당활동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이 부분이 이제 틀렸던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제 답을 잘못 쓸 뻔했는데 답은 이제 이 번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평등권, 아, 재판 청구권이 침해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특수임무 수행자 관련된 법이죠. 이것은 정신적 손해 부분을 헷갈리면 안 되는데, 특수임무 수행자 관련된 것도 우리가 재판상 화해 성립을 인정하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죠. 그래서 요 침해 아니고, 그 다음에 즉시항고 제기기간 삼 일로 제한한 거, 이거 평등권 침해하죠. 그래서 요거는 침해하고, 그 다음에 검사만 치료 과목 청구할 수 있다. 요것도 헌법에 위배되지 않으니까 침해 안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과태료를 자진 납부해버리면은 우리가 이제 징수 절차가 종료가 됩니다. 음, 그래서 요것도 침해되지 않고 불가쟁력이 생기죠. 그 다음에 특허 무효 심결에 관한 소송은 삼십 일 이내에 제기하도록 하는 거, 요것도 침해하지 않으니까 어, 한계가 있죠. 요거에 이제 위헌 판례 한계가 있으니까 답은 한 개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판상 화해 중에 정신적 손해가 성립됐을 때 위헌인 것은 그 오일팔 관련된 보상 관련된 판례였어요. 그쵸? 민주화 운동 보상 관련된 판례니까 헷갈리면 안 돼요. 특수임무 수행자는 합헌 판례예요. 문제 육 번. 관습헌법의 성립 요건으로 관행의 존재, 반복성, 계속성, 항상성이 필요하고 명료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요건이 뭐였어요? 국민적 합의, 믿음이 필요해요. 그래서 관습헌법을 강제력을 가진다고 믿고 있어야 됩니다. 일 번 틀렸고, 관습헌법은 성문헌법과 동등한 효력을 가지죠. 틀렸고, 그 다음에 관습헌법이 국민적 합의가 성립 요건이기도 하지만 무슨 요건이기도 해요? 효력 유지 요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음, 국민적 합의가 상실이 되면 효력 유지 요건이 상실되는 것이기 때문에 법적 효력이 상실이 되죠. 국민적 합의성이 상실이 된다면은. 그래서 이렇게 틀린 거고, 사 번이 쉬워요. 사 번이 쉬운데 우리가 수도를 결정하는 요소는 대통령과 국회의 소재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부 다른 기타 부처, 하위 부처나 아니면 헌법재판소나 대법원 같은 사법권이 행사되는 장소는 수도와 관련된 요소가 아니다. 이렇게 쉽게 답을 골라낼 수는 있어요. 그쵸? 그래서 육 번은 사 번이다. 그 다음에 칠 번 문제. 자, 외국인 근로자의 사업장 변경 사유를 제한하고 있는데 이것은 직장 선택의 자유가 제한이 됩니다. 하지만 세 번까지밖에 이제 바꿀 수 없도록 하는 것은 침해는 안 해요. 그 다음에 이 번. 직업의 자유에 대한 보호 대상이 되는 직업은 우리가 생활의 기본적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계속적 소득 활동인데 단순한 여가 활동이나 취미 활동은 직업은 아니지만 겸업이나 규업은 충분하게 직업에 해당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삼 번. 법 규정이 간접적으로 직업 행사를 저해하거나 불가능하게 하는 경우에도 직업의 자유에 대한 제한이 인정될 수 있는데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적절한 예는 아니지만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 음, 국가가 요렇게 해가지고 그 출판업자들에게 공무원 교재를 어, 우리가 인쇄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했다 칩시다. 그럼 이제 강사인 국영이는 이렇게 출판업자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책을 찍어서 우리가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이게 국가가 직접적으로 공무원 교재를 인쇄하지 말라고 한 업자들은 출판업자지만 이 강사인 국영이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왜? 직업활동에서 우리가 이제 책을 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고, 그 다음에 저도 이제 인세를 받고 싶은데 그걸 못하게 되니까, 그래서 간접적으로도 이렇게 직업의 자유가 제한되거나 할 수가 있다라고 그냥 알기만 하시면 돼요. 음, 알겠죠? 그 다음에 사 번에 어린이 통학버스 사건은 우리가 이제 동승자를 반드시 고용하도록 해야 되죠. 이게 학원의 영업 방식을 직접 제한하는 것입니다. 왜냐면은 무조건 한 명의 동승자를 실어 날라야 되기 때문에 우리 직업 수행의 자유가 제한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침해는 아니겠죠. 그래서 요렇게 사 번이 답이다. 요렇게도 나온 적이 있었죠, 기존에 여러분들. 네, 문제 팔 번. 자, 행위 당시의 판례에 의하면 처벌 대상이 되지 않은 것으로 해석되었던 행위를 판례 변경에 따라 처벌해야 된다고 쳤을 때 우리가 그림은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미 처벌 규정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이라는 사람이 여기서는 무죄를 받았지만 여기서 을이라는 사람이 비슷한 사건에서 유죄를 받을 수 있죠. 자, 이러면은 없던 범죄가 새롭게 결정된 게 아닙니다. 그냥 이 사람이 운 좋게 무죄를 받은 것이지 있는 범죄에 따라서 처벌받은 거에 불과하죠. 그래서 형벌불소급 원칙이 위배된다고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번. 우리 죄형법정주의에서 말하는 법률이란 원칙적으로 형식적 의미의 법률을 의미한다. 맞고요. 삼 번도 여러분들 요거는 오랜만에 보는 판례네요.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피의자를 체포했어요. 그러면은 수색영장 없이 주거 수색을 할 수 있도록 한 것은 긴급한 사정이 있는지 없는지도 구별하지 않고 그냥 피의자가 숨어만 있으면 무조건 영장 없이 주거를 수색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피의자를 체포했다는 것은 주거 수색 영장을 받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충분했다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장 없이 쳐들어가는 것은 영장주의 위배가 된다는 중요한 판례 중에 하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변호인의 변호권은 여러분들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변호인이 우리가 조력할 수 있는 핵심적인 부분이니까 헌법상 변호권으로 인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판례가 여러분들 뭐냐면은 바로 후방 착석 요구 행위가 돼요. 이거 변호인의 변호권을 제한하고 침해까지 하는 판례죠. 그래서 알고 있는 판례다.
자, 구 번 합헌 키워드는 우리가 이제 교원 노조법에 적용을 받으려면은 재직 중인 교원으로 한정하고 있어요. 해직 교원들의 어, 가입을 금지하고 있는데 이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노동조합 설립할 때 설립 신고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형식적인 요건만 심사하고 그 다음에 요건만 충족되면 바로 받아주는 것이기 때문에 결사에 대한 허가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 노동조합 설립할 때 설립신고서 제출하게 하는 게 합헌이에요. 그 다음에 삼 번 사용자가 노동조합의 운영비를 원조하는 행위를 부당노동행위로 금지하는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 회사 사장님께서 좋은 의도로 회식비 같은 것들을 얼마든지 한 오만 원, 십만 원 지원했을 수 있는데 그런 것까지 다 막아버리는 것은 지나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헌법 위반이 되고요. 사 번은 우리가 이제 청원경찰에 대해서 노동운동을 금지하는 것, 요것은 이제 우리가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이에서 근무하는 청원경찰의 근로삼권을 침해한다는 클래식한 판례 많이 배웠죠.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문제 십 번 무죄추정의 원칙, 뭐 전체적으로 다 인신의 구속 자체를 지도를 수사 절차뿐만 아니라 공판 절차. 그 다음에 무죄추정의 원칙상 금지되는 불이익은 모든 불이익이죠. 그래서 우리가 형사 절차뿐만 아니라 일반 법생활 영역에서 기본권 제한의 경우에도 적용이 된다. 디귿번은 지방자치단체장, 그 다음에 권한대행인데 구금 상태가 합헌 키워드죠. 이거랑 비교했을 때 <coughs> 죄송합니다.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가 됐다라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이제 권한대행을 시키는 것은 헌법에 위배가 되는 판례가 있어요. 헌법 불합치죠. 그렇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그 지방자치단체장께서 구금이 됐으면은 실제적으로 시장실에 나와서 업무를 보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무죄추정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리을번은 여러분들 사고 쳐가지고 교도소 가면은 기초생활보장급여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는데, 음, 제외하는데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가 봐요. 요것은 무죄추정 원칙이 위배되지 않죠. 합헌 판례죠. 어, 왜냐면 교도소 내에서 다 밥 주고 그런다. 그 다음에 미음, 어, 판결 선고 전에 구금일수 중에 일부를 형기에 산입하지 않을 수 규정했던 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옛날에는 판결 선고 전에 미결 구금일수를 전부 또는 일부 산입한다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러면은 일부 산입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위헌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 판례가 미음번을 말하는 것이니까 옳지 않은 것이 없네요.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자, 문제 십일 번. 자, 기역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서에는 있었습니다만 거의 처음 보는 판례일 때, 헌정사 문제일 텐데요. 우리나라는 헌법 제정 당시 신앙과 양심을 하나로 규정했는데 오 차 개정헌법 때부터 종교의 자유랑 양심의 자유랑 분리를 했어요. 처음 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법원행시에서도 좀 많은 분들이 틀렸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인데 보안관찰 처분이라는 것은 개인의 양심을 바꾸는 것은 아니죠. 그냥 그 사람이 재범을 저지를 수도 있으니까 감시하는 것에 불과해요. 그래서 양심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볼 수가 없다. 그 다음에 디귿번은 오랜만에 나왔네요. 우리가 이제 공정거래위원회가 법위반 사실에 공표명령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것은 팩트의 문제니까 양심의 자유랑 무관하다. 이것은 맞게 나왔죠. 그 다음에 리을, 종교적 신앙에 관한 행위라도 주관적인 윤리적인 판단이라면 양심의 자유로 들어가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양심적 병역 거부는 종교를 가지는 사람도 있고 안 가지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거를 위주로 판단해야 된다 그랬어요? 양심의 자유를 위주로 판단해 줘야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미음번인데 이적 표현물이 이제 북한을 찬양하거나 공산주의를 찬양한다 이런 것인데 요것도 여러분들 양심이나 신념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 제작이나 반포행위를 금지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도 제한이 되고요. 그다음에 양심의 자유도 제한이 됩니다. 왜냐면은 뭐가 그 공산주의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못하게 하니까 양심 형성의 자유뿐만 양심 실현의 자유가 제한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웠던 문제였을 거예요. 어, 맞죠? 십이 번에 십이 번에 십이 번에 십일 번이었죠? 이 번 맞죠? 네. 잘 못 봤어요. 십이 번에 기역번에 여러분들 중요한 판례죠. 평등권을 침해하죠. 여성 등록 의무자는 어, 배우자의 직계존비속의 재산을 등록하도록 한다. 헌법에 위배가 되고 이거 침해된다고 하니까 동그라미 쳐놓을게요. 그 다음에 독립유공자의 유족 중에 자녀의 범위에서 사후양자를 제외한다. 요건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번은 집행유예를 받은 애들이 더 착한 애들이죠. 어, 상대적으로 착한 애들인데 자격 완화 특례 규정이 있어야 되는데 특례 규정이 없도록 하는 것은 헌법 위반이 된다라고 우리 저희 많이 배웠고, 사 번에 시각장애인만이 안마사 자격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했다. 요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고, 그 다음에 미음번은 국가를 상대로 해서 당사자 소송 제기했을 때 가집행 선고를 할 수 없도록 한 거, 요거 위헌 판례고 우리 경찰 시험에서도 나왔죠. 그래서 세 개가 답이 되겠죠. 기역, 디귿, 미음. 문제 십삼 번. 자, 십삼 번 일 번은 맞아요. 국회 선출 네 명, 상임위원 두 명, 대통령이 지명하는 네 명, 상임위원 한 명, 대법원장이 세 명을 한다. 오케이. 다음 이 번인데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학교나 공직유관단체 이런 어, 것들로부터 인권침해를 당했을 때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할 수 있지만 국회 입법이나 법원의 재판은 제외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기본권이 아니라 재산권은 제외가 되는데, 왜냐면 헌법 제십 조부터 헌법 제이십이 조까지거든요. 근데 재산권은 외울 수는 없지만 이십삼 조란 말이죠. 그래서 평, 어, 재산권에 대해서는 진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부분 틀렸고 이렇게 부분 틀렸다. 여러분들 우리가 실제 시험에서는 틀린 부분 하나만 잘, 어, 추려가지고 공부를 해서 맞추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이 번은 틀렸다. 그 다음에 불법 체류 중인 외국인이 할지라도 우리가 이제 일정한 기본권에 대해서는 불법 체류 여부에 따라서 인정 여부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국가인권위원회 공정한 조사를 받을 권리는 그냥 기본권 자체가 인정이 안 돼요. 음, 그래서 맞는 지문 사 번. 음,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부당하게 관여할 목적으로 수사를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번이 답입니다. 출제 포인트가 몇 개 있었어요. 문제 십사 번. 음, 입법자는 뭐 국가 목표를 이루기에 가능한 여러 정책 중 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제정책을 선정할 수 있고 뭐 국가가 규제 조정의 권한으로서 존중돼야 된다. 그 다음에 이 번은 우리가 이제 택시 운송 사업자에게 운송 수입금 전액 수납 의무를 부과하고 있죠. 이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삼 번인데 요게 이제 카톡 단톡방 이런 거 생각하면 돼요. 법령에 의한 인허가 없이 장래의, 어, 경제적 손실을 나한테 돈 맡기면은 주식 리딩 시켜가지고 돈 벌어주게 해주겠다. 회비를 내라. 한 달에 뭐 백만 원씩 내라. 이렇게 하는 것을, 어, 인가 없이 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이런 것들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겠죠. 사 번은 너무 쉽죠. 농지의 임대차가 절대 금지되는 게 아니라 소작제가 절대 금지되죠. 위탁 경영은 허용될 수도 있지만요. 그래서 어, 조문은 쉽게 고르는 수가 있었어요. 십오 번 일 번 우리가 주민 소환권을 가지더라도 비례대표 지방의회 의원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일 번이 바로 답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조문이에요. 법령의 범위 안에서 사무에 대해서 조례를 제정할 수 있지만 주민의 권리 제한이나 의무 부과나 아니면 벌칙을 제할 때는 법률의 위임이 있어야 된다. 맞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우리가 이제 법령의 위, 그 범위 안에서 제정해야 되는데 법규명령으로서 기능하는 행정규칙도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인데 이거는 그냥 쭉 읽어보시면 조례가 규율한 특정 사항에 대해서 조례가 관련된 법령이 이미 존재하는 경우에도, 어, 조례랑 법령이랑 서로 다른 목적과 의도를 효과를 가진 때, 그리고 동일한 목적에서 출발할지라도 우리가 전국에 걸쳐서 똑같은 내용을 규율하는 취지가 아니고 지방자치단체가 알아서, 어, 규율하라 라고 최적되는 때에는 그 조례가 약간, 어, 법률의 내용과 어긋나지라도 헌법에 위배되는 것은 아니다. 무조건 법령이 위배되는 것은 아니다 해가지고 쭉 읽으면 되는 지문이죠. 그 다음에 기역번은 전법용 판례이죠. 요게 여러분들 뭐예요? 채권자가 요렇게 절이 있어. 여기에 대해서 압류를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식당 건물이 있을 수가 있겠고, 그쵸? 그 다음에 숙소 건물이 있을 수가 있고, 이런 데는 여러분들 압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부처님이 앉아 계시는 부처님이 앉아 계시는 이것을 우리가 전법용 건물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절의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 압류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종교 행사를 못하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풀었죠. 재산권이 제한이 되지만 침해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coughs> 니은번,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외가, 아이고 그만해. 양로시설을 설치하고자 하는 경우 신고하도록 규정하고 이를 위반한 경우 처벌하고 있죠. 이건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데 지금 위배된다 했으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번, 종교적 행위의 자유에는 이런 것들이 쭉쭉 포함이 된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고, 어, 충전해야 되는데 조금만 더 버텨볼게요. 리을번, 종교활동은 이제 국가의 간섭으로부터 일단 자유가 보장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봐요. 종교단체 내부에 관한 사항은 함부로 국가기관이 판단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원칙적으로 심리 판단하지 않음으로써 종교단체 자유권을 최대한 보장해야 된다. 요런 것들이 이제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그 교회 안에서나 아니면 절 안에서 서로 싸워. 그래서 너 뭐 사이비다, 이단이다 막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건 이제 종교적인 해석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국가기관인 법원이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것을 모두 골라야 되니까 십육 번의 답은 세 개인 답이 되겠어요. 영토와 통일조항. 자, 외국환 거래법이 나왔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북한의 주민이냐 아니냐에 해당하는 것이고, 뭐 거주자나 비거주자 해당하는지, 남북 교류법상의 북한의 주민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는 법률적인 문제에 해당하죠. 우리가 영토 조항을 억지로 강요하게 되면은 북한 주민은 우리나라 사람이 되고 북한 영토는 무조건 우리나라 땅이 되잖아요. 그것이 이제 헌법적으로 우리가 강요하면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나라 돈이 북한 지역으로 새가지고 러시아나 중국으로 유출되는 걸 막기가 어렵다 그랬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헌법적으로까지 따지진 않고 법률적으로만 해석하겠다 이렇게 되는 지문이죠. 그래서 맞는 지문. 그다음에 천구백구십 년에 남북교류법이 좀 옛날에 제정이 되었죠. 하지만 북한과 남한의 행위 주체 사이의 경우에는 어, 좀 옛날에 만들어진 법이지만 다른 법률보다 우선적으로 적용한다. 왜냐하면 특별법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삼 번은 이제 현실적인 문제겠죠. 우리가 국민 개개인이 통일에 대한 기본권 인정이 안 되죠. 왜냐하면 통일에 대한 기본권이 인정이 되면은 통일을 시켜달라고 했었을 때 통일을 해줘야 되는 의무가 생기게 되는데, 우리나라가 통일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국가기관에 대해서 통일과 관련된 구체적인 행위를 요구하거나 일정한 행동을 할 수 있는 권리가 도출된다고 볼 수는 없다. 그래서 맞고요. 사 번은 쉽죠. 북한 주민과의 접촉 등에 관해서 통일부 장관에게 승인권을 줘야 되겠죠. 이것은 전문가이기 때문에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준강도죄 헌법에 위배되지 않죠. 에이, 너무 쉽다. 이건 쉽고. <laughs> 이 번 디엔에이를 이제 채취하는 것인데요. 요것은 이제 우리가 형벌이라고 볼 수는 없고 이중처벌금지 원칙에서 말하는 처벌이라고 볼 수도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삼 번은 조심해야 되죠. 어떻게 봐야 돼요? 자유로운 접견은 실제로 이루어지면은 제한될 수 없는 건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접견교통권 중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때 만날 수 있는 권리까지 인정하는 건 아니라 그랬어요. 바로 현충일 새벽 세 시에 만나고 싶을 때 무조건 보여줘야 된다? 그건 아니죠. 그래서 그런 거는 제한이 가능하기 때문에 뒷부분이 틀렸다. 변호인과의 접견 자체에 대해서는 좀 제한이 가능하다 이거죠. 그래서 요것은 어렵게 나온 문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꼭 숙지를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피의자를 긴급 체포했지만 구금을 계속할 수 없다고 판단했을 때 사십팔 시간 이내 석방을 해준다는 것은 굳이 체포영장 절 발부 절차를 밟을 필요가 없겠죠. 반드시 밟게 하는 것은 인권 침해적 상황을 예비하는 적절한 방법이다. 오히려 체포영장이 필요가 없는데 굳이 영장을 발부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 자, 여러분들 일 번과 이 번 판례는 비교할 수 있겠어요? 음, 정보 보안관찰 처분 대상자가 정보의 변경이 생길 때마다 칠 일 이내 신고하도록 하는 것은 헌법에 위반이 되지만 출소한 후 칠 일 이내 신고하도록 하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틀렸다. 이렇게. 그 다음에 수사경력 자료는 보존기간이 정해져 있죠. 혐의 없음이랄지라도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오케이. 그 다음에 법원에 제출명령이 있는 경우에 금융거래 정보를 공개해야 되죠. 돈을 빌려줬으면 빌려줬다, 안 빌려줬다 이런 식으로 이제 통장 거래 내역을 찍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해서 좀 색깔이 현란했는데 답은 이 번이 되겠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음, 저번에 문제 풀었었죠. 국민참여재판 배심원의 자격을 이십 세 이상으로 정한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데 위배된다 했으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내부 공익신고자들에게 조금 어드밴티지를 주고요. 외부 공익신고자는 안타깝게도 좀 보상 규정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것은 합리성을 인정할 수 있죠. 그쵸? 그 다음에 임대의무 기간이 십 년짜리인 거랑 임대의무 기간이 오 년짜리인 거랑 다르죠. 그래서 서로 다른 걸 다르게 산정하는 것은 평등권을 침해한다. 틀렸어요. 그 다음에 사 번은 공중밀집 장소 추행죄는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공부하는 게 편해요. 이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 해설을 보시면 좀 바뀌어져 있을 건데 의미가 없어요. 그냥 공중밀집 장소 추행죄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푸는 게 더 빠르다 그랬어요. 좀 가-, 쉽게 갈 수 있는 건 쉽게 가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 최근에 이제 최신 판례 중에 그 조금 늦게 나와가지고 최신 판례 특강 때 포함되지 않은 것들 간단하게 추려가지고 이제 한번 마지막으로 올릴 거고, 이렇게 강의로 만나뵈는 것은 이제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다 저 합격을 하셔가지고 중경에 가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다면 제가 되게 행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해설 강의가 늦어졌는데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다음에 이제 짧은 음, 이월달 최신 판례 묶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마지막으로 유튜브 영상 올려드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 차 대비 커리큘럼은 뭐 이렇게 종료가 되겠지요. 뭐 저는 이제 뭐 시원섭섭하지만 여러분들은 합격해서 갈 사람들은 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Final 모의고사, 어, Final 모의고사 푸시느라 너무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용기 잃지 말고 하던 걸 계속 반복해서 좀 고득점 맞으신 다음에 꼭 중경 갈 수 있도록 하십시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